어저께 제가 또 만우절 장난으로 방송을 안 켰죠. <laughs> 아니 그날따라 침대가 날 놓아주지 않더라고. 아니 침대가 나 붙잡으면서 자기야 가지 말라고 좀만 더 있으라고 하는데 제가 어떻게 갈 수 있겠어요. 님들이 그 침대의 아련한 눈빛을 보지 않으면은 이해 못해요. 아,
오케이, 낙연아, 수고했다.
뭔 소리야.
뭐 좀 해야 돼가지고.
아 진짜 찐막 해야 돼. 아 진짜, 아 진짜 진짜.
아, 미안. 아, 진짜 미안.
아니. 아 또 헤이븐이야? 왜? 제트, 레이나, 레이즈. 팀원과 상의도 없이 그런 pick들을 하다니 너희들은 안되겠다. 이럴 때마다 나오는 저의 조커 pick 있죠.
에피나님 혹시 킬조이 가능하십니까? 응? 아, 맞나?
신문물 받아들이세요.
오피님 꿀밥 먹고 싶어요?
죄송하지만 님들이 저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조용히 해라. 누군지 모르겠지. 엔트리 칼픽 받고 너 carry 못하면 진짜 존나 맞을 줄 알아라.
<laughs> 서로 이거 엔트리 칼pick 박아놓고 이거 하는 말이 재밌네? 일단 돌아갈 공간을 만들어 놓고.
엄마!
아, 근데요. 이게 영광이잖아.
야, 어우! 레이나니 깔 수 있어. B 사이트임, B 사이트 last.
파란색, 파란색.
Good!
뽀뽀뽀뽀.
Good!
달려 달려. Back site로 무한 플래시 갈겨주시고. 컷. 칸. 흡.
내 거야.
뒤에 아니야?
어, 용이네. 잡자!
컷.
Good!
님들 요루 어덤?
병신 같음.
맞짱 뜰래요 님아?
아니요.
<laughs> 아 진짜.
Nice.
바로 화살 무시하고? 쏘? 이러면 상대편이 정신 나가버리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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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shit.
자.
잘못했어요. Hi.
야, C 끝날 것 같아. 아니, 나와. 얘들아, 여기, 여기, 여기.
와!
아니.
아 씨발. 아 이걸 왜 올라와 레이나야. 아 신사답게 게임해.
조용!
Nice. 님들 C C C C로 모여요. C로. 명령임 명령. 나 스파이크 들고 뛸 거임.
요청해, 요청. 오케이, 형이 다.
달려 달려 달려.
오케이.
어?
아, 미친 새끼야!
<laughs> 오케이. 님들 요루 좋다 했죠 님들. 아 상대편 지금 요루한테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잖아. 닥쳐 닥쳐. 말대꾸하지 마셈.
해, 가자.
나 확인.
달려 달려. 멈추는 사람이 범인이야. 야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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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숨어있다.
가라쇼.
아, 미안, 미안, 미안. 80, 80.
개피 개피 개피.
아, 맞아, 1덱스!
아, 레이나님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15이요. 아, 16이요, 16.
네.
아, 13.
아이씨.
근본인데.
나이스, 가자 가자. 오, 역시 14살이야? 야, 급식충 웃겨?
솔직하게. 세이지.
지금 몇 시야 이거? 님들 근데 급식충인데 어떻게 지금 게임해요?
아.
지금 수업 중 아니에요?
저 빨리 끝났어요.
아, 단축 수업.
아, 아니요. 저 원래 6학년이라 빨리 끝나요.
아니, 그 초등학생 공부를 해야지 뭐? 나 때는 말이야 그러지 않았다고.
파이퍼가 A 보는 것 같은데? 아니!
야, 13살 한 번만 이겨줘.
이거 졌는데?
아니 이거 13살이 패기가 없네?
근데 이거? 여차 몸빵 사라. 가, 가! 빨리 들어가, 뭐해.
슈벅.
와와와와.
아니 뭐해 얘들아. 아니 평균 연령 14살에 플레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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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도망가 도망가! 야야 도망가!
내 빨리.
도망가! 급식충!
세이지 원발한데.
<laughs> 아니 야 급식충들 C4 뿌려가는 거 뭐냐고.
세이지 안 보이잖아.
이거 미쳤다. <laughs>
가라지.
게러지. 야, 급식충 너 문구점에서 불량식품 뿌려본 게 한두 번이 아니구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거 스파이크 뿌리는 솜씨가 이거 장난이 아니네.
나는?
문구점에서 착함이 좀 뿌려봤거든.
어?
실용으로 모여봐 얘들아. 실용 모여봐 실용. 카츠.
오.
일로와 일로와. 괜찮아, 내가 다 잡아줄게.
다 당했다.
세 발로 끝낸다. 카츠 카츠. 아!
예,
국질이야!
아, 야, 씨발, 아, 야, 바이퍼야.
16살, 16살,
이쯤에 뒤져줄 뻔 하잖아. 아, 내가 세 발로 끝낸다 했잖아. 아, 새끼 눈치 없네.
나 갑자기 말린다고 다시 말해줘.
닥쳐.
오케이.
책임자 없다.
여기 왼쪽 없고, 쇼 여기 없어.
어.
어이구. 제트! 카츠. 뒤치 한 명 봐야 되지 않을까? 아! 아! 아!
해봐, 하나.
오, 쉣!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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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피나요!
야, 야, 있잖아, 씨발! 아니, 오메나, 아니, 나 널 믿고 테를 탔는데 내 앞에 있는데? 저지를 들고?
에피나 벤다 스킨 뭐야?
나 총 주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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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는.
나 돈이 없어, 미안. 넌 세뱃돈 받잖아, 친구야. 아니, 우리 제트님은 몇 살이에요?
16이요.
시기네.
오씨.
미래가 밝네요. 잘하고.
비전 스트라이커즈 기다려라, 우리가 간다.
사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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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트.
에쇼도 있어, 에쇼도 있어, 에쇼도 있어.
어?
야, 오마나, 오마, 야, 우리 하자. 야, 급식충 새끼들은 상관없어. 가자, 우리.
들따기들이 보여주잖아.
국진 97님 97년생인가요?
예.
아, 개 늑다리네, 이거. 이런 늑다리하고 같이 게임 못하는데?
급식충 분들 이거 이기시면 제가 F4Q 티셔츠 한 장씩 드릴게요.
진짜로요?
진짜요? 진짜로요?
진짜요? 근데 저
그럼 게임 MVP 한 사람 줄게.
오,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까비.
아, 잠깐.
과연 16살 제트? What?
거기 있잖아.
레이즈 친구. 스파이크. 스파이크 먹었어.
얘 이거 창에 있다, 창에 있다.
스파이크 먹었어. 스파이크 먹었어. C 갈 듯?
C 내가 있어. 쉴 수가 없어, C는.
너라서 불안한 거야.
어?
이거 가라지 가라지 쳤다고.
<clears throat> 궁을 이렇게 써놨네? 아씨. 잘못 갔다, 잘못 갔다, 저거.
잘못 갔다, 잘못 갔다, 잘못 갔다.
나온다. 둘!
아하.
어, 지나?
아, 그래.
아.
까비.
에이.
아.
아, 집중 좀 해봐. 얼마나 더 해줘야 돼.
<laughs> 아니, 우리 13살 게임 지기 시작하니까요. 공격적으로 돌변하는데? <laughs>
A 달려, A 러쉬, A 러쉬.
카츠.
아, 돌았잖아. 사이트.
카츠, 카츠.
보자.
카츠.
둘.
야, 어디야?
<laughs> 한 건 했어, 얘들아. 급식충이 한 건 하자. 오, 긴급 탈출. 뺐어, 뺐어, 뺐어. 얘들 뺐다.
둘.
상대 바이퍼 궁 있어요, 님들. 야, nice, nice, nice. 제발. 쇼다나, 쇼다나.
쇼다나, 쇼다나.
뒤조심, 혹시 뒤조심. 연막 안에, 연막 안에.
디디디디디디. 둘.
97년생! 오케이. 야, 늘다리들이 한 건씩 해줬어. 급식충들 한 건에.
A, A.
A다 A다 A다. 아이고 A.
아, 지랄, 벌써 여기까지 들어왔냐. 이렇게 나 형 궁 있다.
오우씨, 빙글 탈출! 언더 하나.
언더 써봐, 언더 써봐.
언더랑 설대롱. 언더 설대롱. 숏다운.
잡았고.
Help, help, help!
왼쪽 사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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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트.
얘 어디냐?
롱롱, 라스트 롱롱롱롱. 해체봐, 해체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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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나이스!
수고했습니다.
김어띠! 레이나야, 미안하지만 티셔츠 같은 건 없어. 공부 열심히 해. 아, 마지막에 두 건 했다. 오늘도 사건 해결. 김오찌.